맘마 먹을까? 그럼 오이 줄까? 맘마도 안 먹으면 어떡해. 언니 안 먹을 거야? 퐁키야, 코피야. 아, 진짜 백 년 산다니까. 괜찮아. 퐁키야, 언니가 힘내래. 화이팅! 화이팅! 퐁키야, 칼질 소리 못 들었어? 퐁키 배 안 고파? 맘마도 안 먹으면 어떡해. 맘마 먹을 거야? 그럼 오이 줄까? 퐁키야, 오이 먹을까? 양배추 삶아줄까? 퐁키 요즘 양배추 엄청 좋아하잖아. 퐁키 맘마 안 먹을 거야? 우리 맘마 먹자. 루디 왜? 루디 맘마 먹었잖아. 어? 퐁키 밥까지 다 먹었잖아. 퐁키야, 아프지 말어. 퐁키 사과 줄까? 배 먹을까? 고기 먹을까? 그럼 깎아 먹을까? 퐁키 진짜 맘마 안 먹을 거야? 헉, 다 됐다. 먹을 거야? 일어나. 아이고, 일어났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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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맘마 먹을 거야? 퐁키야, 먹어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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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퐁키야, 고마워. 어머. 배고팠구나. 루디는 양배추 먹자. 아, 진짜 대단하다, 퐁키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루디, 양배추.
퐁키 양배추 조금 더 먹을래? <laughs> 루디 왜 맛 없는 거야? 루디 양배추 좋아하잖아. 아니, 안 먹을 거야? 퐁키 양배추 먹을래? 그래. 짜잔. 퐁키 이렇게 잘 먹으니까 얼마나 좋아. 엄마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먹개비가 아침 다 안 먹고. 이제 평화가 찾아왔어. 어구, 맛있죠. 아이고, 약도 잘 먹어. 아이고, 안 먹어? <laughs> 아이고, 약도 잘 먹어. 어, 먹었다? 어, 착해. 퐁키야, 비염을 어떡하면 좋니? 대단하다. 퐁키 고마워. 엄마 이따가 고기맘마 맛있게 해줄게. 남았을 리가. <laughs> 퐁키 엄마랑 코 바꿀래? 퐁키 코가 조금 낮은 편이긴 하지만 바꿔줄 수 있어. 퐁키야, 맘마 안 먹으면 어떡해. 어? 아, 퐁키야, 코피야?
그래 엄마가 집에 와서 잠을 자지. 그럼 그럼 옳지.
먹어, 아기 먹어.
어이야, 어이 먹어 먹어. 선생님 열심히 잘랐잖아.
너무 깊은가 봐요.
어.
여기 바닥에 놔줄까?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 진짜 백 년 산다니까.
그래, 선생님 새해 인사하러 왔지, 그치? 하나도 안 아픈데, 그치? 콧물만 좀 난 건데. 어머, 다 먹었어? 한 개 남았는데?
떨어졌어. 바닥에.
고기 있다, 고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있는데? 옳지, 옳지.
교수님이 퐁키가 냄새를 못 맡아서 밥을 못 먹는 것 같다고. 그래서 그럴 일은 없다고.
그러니까요.